삼천포 중앙고등학교가 서부 경남에서 유일하게 자율형 공립고 2.0에 선정됐습니다. 지역사회와의 협약으로 자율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되는데요. 특히 우주항공 교육을 특화해 지역 산업과 연계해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사천시 동지역에 위치한 공립고등학교인 삼천포 중앙고. 최근 교육부가 발표한 자율형 공립고 2.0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사업에선 아쉽게 조건부 승인 보류됐었지만 올해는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 특목고나 자사고 수준의 자율성을 부여받아 지역사회와 연계한 특색 교육 모델을 운영하게 됩니다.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는 지자체, 대학, 기업 등과 학교가 협력해 특색 있는 교육 모델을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지역 교육력 강화와 학생 성장을 통하여 공교육 혁신을 주도하겠습니다. 우주를 품고 다채롭게 성장하는 학교를 위해.
삼천포 중앙고는 인근 경상국립대 우주항공대학, 한국폴리텍대학 항공캠퍼스 등 지역 대학과의 협약으로 항공우주역학과 공학 등 공동교육과정도 운영하게 됩니다.
지역과 함께하는 우주항공 교육 특화 프로 모델입니다. 우주항공 도시로서 필요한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두고 있고 지역의 여러 기관과 협약하여 교육과정을 편성하고자.
공교육 발전을 위해 인문학적 소양과 글로벌 역량 강화에도 나선다는 방침으로 진주문고와 기련미술관, 남동발전 등과 함께 특강과 영화제, 포럼 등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에서 각 1억 원씩 5년간 10억 원의 예산 지원과 각종 규제 완화, 자율교육과정 혜택 등으로 학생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천포 중앙고 학생들이 항공우주, 로켓 발사 등 다양한 학문과 연계하여서 활동을 진행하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창의적인 지식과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며 항공우주 산업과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할 수 있는 융합형 인재를.
전국에서 125개교, 경남에선 4곳뿐인 자공고 2.0 학교로 이름을 올린 삼천포 중앙고. 경남도의 미래교육 혁신 모델 G넥스트와 국제 바칼로레아 준비학교 선정에 이어 내년 3월부터는 우주를 품고 미래로 비상하는 자율형 공립고 2.0으로 운영을 시작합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뉴스가 곧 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지역 뉴스의 힘이 됩니다.